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삼성 에스엠 세븐 뉴아트 이 점 삼 가솔린 알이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는 뭐 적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연식이랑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차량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됐어요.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소개하는 차량 에스엠 세븐 이 점 삼 가솔린 알이 모델입니다. 먼저 지금 보시다시피 검정색 차량이고 차량 전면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이 뭐 지금 보더라도 굉장히 뭐 제가 봤을 때는 고급 차량이다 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지금 보시면은 범퍼부터 전면에 그릴, 헤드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또 본네트, 전면 유리, 루프 쪽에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휠에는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살짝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십칠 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마일리지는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미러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앞뒤 도어 쪽, 스태프 쪽도 모두 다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륜 휠 타이어 보-, 보시면은 지금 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살짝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후륜 타이어 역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후면부 역시 범퍼 하단 부위부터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차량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보시다시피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조수석 측면부 보고 있는데 조수석 측면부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지금 휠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앞뒤 도어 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러 쪽 다시 한번 확인하고 휠 컨디션 지금 차량 쭉 한번 외관 모습 살펴봤는데, 어, 차량은 진짜 너무너무 저는 깨끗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 네, 먼저 트렁크 공간, 어, 생각보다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안쪽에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도 없고, 지금 보시면은 내장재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열 먼저 가죽 시트 보시면은 시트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이 버튼은 지금 뒤에도 보이시나요? 전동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양쪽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뒷좌석 전동 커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쪽도 보시면은 지금 스크래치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그리고 필름 쪽에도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지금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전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거 진짜 옵션 굉장히 풍부한 차량이에요. 일 열 전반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도어 트림 쪽, 필름 쪽 확인해 보시고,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토 윈도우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보시면은 여기 아예 끝쪽에 앉는 부분은 아닌데 여기에 살짝 찢어져 있는 거 확인되고, 여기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어요. 이에 위쪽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시트 굉장히 깔끔한 상태, 그리고 보시면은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 브이디씨, 그리고 핸들 모습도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깨지거나 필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뭐 버튼류 까지거나 이런 부분 사용감 많이 느껴지거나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전동 커튼, 기어봉 쪽도 보시고, 그리고 이런 지금 내장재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 지금 조수석 시트 쪽 보시면 여기 walk-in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이나 내장재, 필름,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모두 다 정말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에, 어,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거리, 그리고 실내외관 컨디션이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실제로 오셔서 확인하시면 차량 정말 마음에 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상담 예약 잡아주시고 오셔가지고 차량 천천히 저랑 같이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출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엠 세븐 뉴아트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